Fuck you, driver.
Fuck you, shotgun master.
샷건 마스터 꺼져.
아, 저 바꾸겠습니다.
아, Gatling gun 너무 좋아.
돈 쓸래요. 이건 아니.
나 돈 쓸래 그냥.
기동타격대 가겠습니다.
아, 근데 나 파파샤가 이게
자, 어디 갑니까?
아, 하이힐?
하이힐.
오케이, 하이힐.
하일 좋지.
한 팀 내려요.
베스님한테 붙었나 본데?
아,
아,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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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자기장 쩐다.
이거 자기장 맞으면서 그냥 갈게요.
빠지죠?
다 죽였어요.
나이스.
네, 너무 개꿀.
나이스.
똥총이라더니 개 잘해.
어이 믿고 있었다고.
잠시 후.
맞았어. 120피에 들어갔거든?
어디로? 아, 죽였네요.
다운.
나이스.
네.
같이 올라가주죠.
불데미지 나도 봤나? 안 봤네.
지렸지. 나 수류탄, 어?
근데
아, 나 맞았어.
으씨.
와, 뒤질 뻔했다.
앞에 이 집 교회 하나. 여기 있어요, 여기. 나 왜 씨발 저거 들고 있어.
뭘?
다운.
난 우리가 하는 건 아니야.
아까 내가
기동타격대 뒤에 하나 돌아요.
나이스. 다운. 끝.
나이스.
해면 내꺼.
아, 이거 시야 가렸다. 잠깐만.
역장.
와, 역장 제대로 깔렸다 이거. 이 집 뒤? 3번 핑 집 뒤?
아이고.
기절.
나 기절.
여기에 있어요?
평균 한번
이 3번 핑에 있어요. 3번 핑에. 나이스.
한 명이 다운.
잠깐만, 하나 던.
쭈님 뒤조심.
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。
뒤조심. 쭈님 뒤조심.
베스님 폭 조심.
제 앞에 둘. 제 앞에 둘.
뭐야? 텔레포트, 텔레포트.
사람 죽였어, 죽였어.
죽었다. 나이스.
여기 둘, 여기 둘. 여기 하나 누웠음. Last.
얘 뛴다. 기둥 타격 때 오른쪽으로 돌아. 아, 수색대.
Nice.
나이스.
기절, 기절.
라스트 하나.
Last 하나.
피부터, 피부터.
아, 살렸나 보다. 나이스!
나이스.
이번 판 패스님이 진짜 잘했다.
유지. 이거 못 참지. <laughs> 먹었다. <laughs> EMP
첫판
아.
도면.
1등이라니.
어디 갈까요?
맵이 좁아요.
아, 걸로? 오케이.
좋아요.
아, 좆됐다. 오우씨.
나 말도 안 되네.
응.
이 건물엔 없어.
아, 스테이션에서 싸운 거였구나.
아.
아.
무난해, 무난해.
나이스.
나이스.
오, 미친놈이 나 계속 따라오네. 내 건물 여기서부터 계속. 오씨.
또 있어. 나이스. 살려주시네.
김패스 일어나.
감사합니다.
절대 아니야.
아 5 분만 더.
여기서 자면 입 돌아가. 일어나.
아 아니 3 분만.
잠깐만 씨.
나 이거 나느님 유튜브에서 봤어.
전참이 일어나라고.
이거 PP라고 이거예요?
아, 1분만. 아, 1분만.
네?
그만 자라고.
PP라고 1인. 아 개꿀잠.
아, 있네. 여기 대기 타고 있네.
아이고.
아니 뭐야?
아.
왔다 왔다.
왔어 왔어.
아, 아까워랑.
씨, 아 그냥
왔어! 갇힌 게 아니라 집을 뺏겨가지고 총도 뺏겼어.
바로 뛰어가 버려.
한 명 더 있어. 3명인데? 다 왔다. 4명.
나도 왔어.
또 사운드 안 들리는 거 보니까 나 개멀구나.
총알 없어, 총알 없음. 감자님 죽여줘야 돼 이거. 아아아아.
한 대 맞춰놓음.
내려옴 내려옴 내려옴.
여기.
어딨어?
바위 여기 뒤에 뒤에.
끝났네.
나이.
감사합니다.
아, 뒤에 그 브리핑 너무 좋았음.
한 팀 남아. 한 팀 남았어. 아직 한 팀 남았어. 응.
아, 그만해.
그만.
안 죽은 게 신기한데.
개인 보고 받았다.
개인 보고 맛있겠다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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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좆됐네.
이 건물 옥상.
이거는 데이터하고 썼네.
요거 1번 핑 옥상.
1번 건물 옥상. 거기 살릴만 해요?
안 돼요. 못 살려.
Nope.
다 잡고 살려야 돼.
뒤져 이 새끼들아. 그냥 조심해. 애들 뛰어내린다.
내 쪽으로?
어.
유인 쪽으로 하나 뛰어내림.
한 명 안 뛰어내렸다. 선생님 일어나면 안 돼요. 엎드려서 이동해야 돼. 뭐야? 제가 쏜 게 아닌 것 같은데.
와이프 2000 방금 왜 이래?
딴 데서 뛰는 거 계속 죽였는데?
아, 이거 에임 못 따라갔다.
아,
너무 아쉽다.
아이고 옥상이 아직도 있어가지고.
이건 내 실수다.
와, 저거 옥상 너무 사기인데 저기.
저기가 제일 높은 건물일걸요?
그러니까 저기 너무 사기야.
얘네가 위치를 너무 잘 잡았어.
뭐야 이걸. 아 제가
바로 뛰어 들어가야 될 듯. 서클 도착해버렸어.
아, 이거 힐템 파밍.
아 레벨업?
아, 레벨 5.
와, 레벨업 무엇? <laughs> 아씨!
아.
저것이 바로 희망 고문인가?
인정.
아.
전투들이야. 지금 싸우는.
개인 보고 맛있겠다 히히 하면서 달려가고 있었는데.
개인 보급은 못 참지.
나 김패스를 살려야겠어.
네. 맞아요.
저희 슬슬 그 모이죠?
응?
어 뭐야 뭔
어?
에?
뭐 맞은 거야 나?
나이스.
나이스. 까비.
저건 좀.
아.
와.
날아갔어.
그러니까 오늘 내 컨디션이 개 똥인 듯.
이거 막판하고 자러 갑니다.
오케이. 그럼 나도 이거 막판하고 쉬러 가야.
동성인이었어.
What the fuck?
집안에?
씨발 여기 사람 있다.
집안에?
으흠.
안에 있는 거 확인.
살려주세요. 어? 어?
와, 개틀린 건 씨.
내가 없는 사이에 무슨 일이?
한 명인 것 같아요, 근데 형.
한 명, 한 명, 한 명.
개틀린 건이라 조심해야 돼, 근데.
어디에 있는데?
얘 25.
여기 4번 핑, 4번 핑.
나 아직 거리가 안 돼서 궁극기를 못
저 뒤에도 마님 뒤에도 있다.
아니야, 혼자 아니야. 와, 씨발, 쓰러뜨렸는데.
동선이 어디야?
거리가 안 돼서 궁극기를 못 써 내가.
아이고.
살린다.
집 안에 있는 듯? 빨리.
이 새끼 내 옷 처먹고 있네.
두 명이다 이거 두 명이다. 저거 죽여야 돼.
쟤도 뭐야?
아.
아씨, 얘는 또 뭐야?
얘네 팀.
너무 늦게 너무 너무 뒤에 있었구나.
내가 말했잖아. 너무 무지성으로 들어가는 거 아니야?
근데 물속으로 들어가서 재밌었어.
아, 캡슐 맛있다.
맛있다, 맛있다.